전 그런 게 궁금해요. 이제 재산세가 이렇게 오르잖아요.
네. 네.
이제 공시가격 계속 오를수록 재산세도 계속 오를 텐데, 그러면 어쨌거나 뭐 일주택자 분들은 뭐 되게 뭐 논외로 하더라도 다주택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는 좀 버티기 어려워지지 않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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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티기 어렵겠죠.
그죠?
네. 근데 되게 재밌는 거는 실질적 다주택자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실질적 다주택자?
네. 증여를 했거나 이미 최근 이, 삼 년 동안.
네. 아, 명의를 분산을 했거나.
네. 명의를 분산을 했거나 아니면은 임대사업자 하거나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은 거죠.
네. 음. 네.
그러니까 그거 그 다, 그 다주택자의 매물 출회라는 거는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이제 이런 걸 보면은 자연스럽게 두 번째 기사로 넘어갈 수 있게 됐는데 <laughs> 두 번째 기사 한번 볼게요.
네. 아, 네. 네. 이사 대책의 공시가격이 급등해서 전국의 아파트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이것도 연합뉴스 기사인데요.
그렇죠.
네.
자, 여러분 이 헤드라인 보면은 무슨 생각이 드시죠?
아, 이제 상승장은 끝났다.
네. 근데 네.
이제는 끝이 아닌가?
근데 그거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헤드라인만 보고 세부적으로 안 보고 낚이면 안 된다 라는 거예요.
네. 어. 네.
뭐냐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면 보유세에 대한 충격이, 그러니까 그거는 맞는 말이에요.
네. 음.
왜냐면 제가 이제 모니터링을 하면서 오늘도 방송하기 전에 좀 서울의 비싼 지역들, 그러니까 한 이십억 이상 지역들 몇 군데 전화를 해봤는데 이제 전화가 엄청 온대요.
네. 네. 음. 음. 네. 어.
그러니까 뭐라고 전화가 오냐면 어 이거 세금 이거 이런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네. 음.
여러분들은 어 진짜 전국에 다 매물 쌓이나 보다.
네.
막 그렇게 얘기가 막 나올 수 있거든요.
네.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아니 내가 가는 데는 어떤데, 내가 갈 수 있는 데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오억 미만의 주택을 봐야 되는 상황이다.
어, 네. 네.
그럼 진짜 오억 미만의 주택, 그리고 내가 관심 있는 단지들, 이 단지들에 진짜로 매물이 쌓이나를 확인을 직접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어. 네. 아.
이것만 보고 그냥 아 이제 이제 끝났다, 이제 매물 쌓이면은 이제 막 되겠다 이렇게 판단하는 게 보다 내가 확인을 해봐야 된다.
네. 음.
근데 저는 이제 부동산 투자자이기도 하고 또 동시에 이, 이런 방송이나 여러분들한테 이제 확실한 상황을 전달해야 되니까 방송 전에 확인을 하는데 실제로 고가 시장에는 매물을 내놔야 되냐 말아야 되냐라는 문의가 많이 들어온대요, 지금.
네. 네. 아, 네.
예. 근데 실제로 제가 보고 있는 수도권이나 아니면 지방에 가격이 오억이 안 되는 단지들 있잖아요.
네.
거기는 매물이 없는 데가 더 많아요. 제가 보고 있는 곳들은.
아.
여전히. 그럼 왜 그럴까?
왜 그럴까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공시가격이 올랐다. 또 이것도 헤드라인만 보면 어 재산세, 보유세 다 올라오고 이제 막 주택 보유자들 세부담 엄청 늘어나겠네.
네. 네.
근데 이거를 자세히 들어가서 보니 공시가격 육억이 안 되는 주택들 같은 경우에는 재산세를 오히려 감면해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그 주택들, 그러니까 시가 구억 이하의 주택들 같은 경우에는 공시가격 급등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어.
세금 부분에 있어서.
네네.
그러면은 그 예를 들어서 세금 때문에 집을 팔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공시가격 육억 넘어가는 주택을 가진 사람들, 시가 기준으로 구억이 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주택들 같은 경우에는 적어도 세금으로 인해서 보유의 부담이 늘어나는 건 아니다, 지금.
네. 아. 네. 네, 네. 음. 어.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알아야, 그리고 그게 나는 어 나는 지금 사억대 주택을 봐야 되는데, 나는 육억대 주택을 봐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아 여기 나한테는 내가 살려고 하는 집의 집주인들은 세부담이 늘어나는 거는 거의 영향이 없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보시고 전략을 짜셔야 된다.
네. 어. 음. 음. 네. 아하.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지난주에 인플레 얘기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금리 변동성에 대한 버퍼를 마련해야 된다라고 하-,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예산 짤 때. 근데 그때 사임당님이 진짜 좋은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니까 재정의 시대다.
무슨 말을 했나요? 아, 네.
그래서 세부담도 되게 중요하다.
<laughs> 아, 그죠, 그죠.
세금에 대한 부분도.
네.
그럼 지금 이게 딱 좋은 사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뭐 한 육억짜리 집을 가지고 있었는데 뭐, 뭐, 뭐 주식해갖고 재테크를 해서 좀 잘 됐어요.
음. 네.
예를 들어서.
네.
그래서 한 이억 정도를 벌었다.
음.
그래서 팔억이 순자산인데 이거에다가 대출을 한 이억, 삼억 정도 일으켜서 나도 좋은 집에, 더 좋은 집에 가겠다 해서 십억, 십일억짜리를 본단 말이에요, 내가.
네. 어. 네. 그쵸. 벌었으면은.
그쵸.
그죠.
그럼 그분들은 예산을 짤 때 그, 이, 그 담보대출에 대한 원리금뿐만 아니라 내가 그 주택을 샀을 때 향후에 세부담이 늘어나는 것까지도 예산에 책정을 해서 고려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아.
이제는 내가, 내가 사는 집이 구억이 넘는다 라고 하면, 아, 내가 이걸 샀을 때 보유세 부담이 늘어날 수 있겠구나, 앞으로.
아, 그죠. 네. 아.
이거를 가, 염두에 두고 그걸 계산에 넣고 예산 범위를 좀 더 보수적으로 책정을 해서 그 안에 들어오는 집을 사셔야 된다.
네.
안 그러면 인터뷰 되게 많아요, 기사에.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A씨는 뭐 마래푸를 샀는데 뭐 인터뷰한 게 나는 이거 세금 내느라고 나 지금 퇴근하고 알바 뛰게 생겼다.
음. 네. 어. 어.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 경우 많죠.
그런 경우 많죠. 요즘에는 그 갑자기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어 그냥 내가 깔고 사는 집 있잖아요.
음, 음, 음.
일주택. 이거 집값 올라도 그거 없거든요.
별로 의미 없어요. 예.
진짜 아무 그게 없어요.
예, 의미가 없어요.
나 그냥 살던 집 살고 있는데 그냥 그게 표시 가격이 바뀌었는데 내는 세금은 진짜 돈이잖아요.
음. 그렇죠.
그게 되게 재밌는 거죠.
그냥 그게 진짜 힘든 거지.
어.
그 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특히, 아니 그나마 뭐 현금 흐름 있고 내가 일하면 뭐 어떻게 어떻게 한다고 쳐요.
네. 네.
근데 <laughs> 은퇴 생활자분들 같은 경우에 진짜 답답하죠.
그러니까 이게 다주택자를 이제 다 잡아서 없는데 계속 잡다 보니까 <laughs> 이게
예. 예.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근데 사실 다주택자를 잡겠다라는 취지보다 뭐 공시가격을 현실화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뭐 이해는 돼요.
아, 네. 음. 네.
그리고 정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구십이 퍼센트에 해당되는 사람은 세금 인상과 관련이 없다.
음. 그럼 반대로 얘기를 하면 구십이 퍼센트의 집값은 세금 인상과 관계가 없다라는 것과 같은 말이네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그 말씀 드린 거예요.
어.
내가 보고 있는 주택이 어느, 어느 쪽에 들어가는지, 구십이 퍼센트인지 팔 퍼센트인지.
네. 네.
팔 퍼센트에 들어가는 사, 집을 보고 있는 사람은 이 세 인상분까지도 어느 정도는 반영, 머릿속에 계산을 해놓고 집을 봐야 된다.
음. 아. 야, 그러니까 이제 고가 주택에 들어가려고 그러는 분들은 현금 흐름이 빵빵한 분들만 이제 들어갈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또 반대로 저가주택 같은 경우, 중저가주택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아파트 매물이 쌓인다 이런 헤드라인 보고 뭐 이제 뭐, 뭐 매물 엄청 나오겠지 했는데 부동산 가면 당황한다.
아무래도. 네. 음. 네. 어. 아, 이게 나눠져 있구나.
나눠져 있어요. 매물이 없어요. 지금 싼 데는 수도권에 지하철이 깔려 있고 가격이 좀 저렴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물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네. 네. 아.
예. 그러니까 이런 거 갖고 여러분들이 오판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내가 직접 내가 관심 있는 그 단지를 계속 확인하고 부동산 전화해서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된다.
음. 기사에 나오는 것들은 거의 다 그런 기타, 그, 그쵸.
퉁치는 거죠.
막 그런 대표적인 단지들만 나오니까.
예. 그렇죠.
네임드 단지들.
예, 예. 그게 나랑 뭔 상관이야.
그러니까 그 단지들은 사실 우리 방송에서 한 번도 거의 등장하지 않고 있잖아요.
예.
실제로는.
<laughs> 나 진짜 공부 열심히 하고 <laughs> 근데 안 나와.
기사에는 매일 등장하는. 아, 그러니까 기사에 항상 등장하는 그 고가 네임드 아파트들이 저희 상담할 때 지금까지 한 차례도 안 나왔어요.
<laughs> 예. 아파트들은 안 나와요. 예.
그러니까 실제로는 삶이랑 그 아파트들이랑은 관계가 별로 없는 거죠.
예, 예. 음. 그렇죠. 그리고 맞아요.
근데 기사는 거기서 나오니까. 예.
뭐 우리나라에서 공시가격 제일 비싼 아파트 기사도 있더라고요.
예.
백육십삼억짜리.
네네.
근데 그거는 뭐 그건 뭐 알아서 하시는 거고 그분들이.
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 방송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뭐 신혼부부 혹은 뭐 내 집 마련 안 된 상태에서 이제 뭐 진짜 오랫동안 무주택이었는데 나 내 집 마련 해야겠다라고 한, 하는데 고민이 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보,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는 가격대의 아파트들은 적어도 세부담 때문에 매물이 나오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다.
네. 네. 아. 네. 어. 네.
그거를 알아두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세부담 때문에 매물이라는 거는 구십이 퍼센트에게는 저, 적용이 없는 얘기다.
상관이 없다. 없는 거다. 예, 그렇죠.
어.
그리고 삼 년 동안 가, 재산세 감면을 하기 때문에, 예.
네. 네, 네.
근데 되게 웃긴 게 뭐 삼만 원 줄어요.
아, 거의 안 주는 거죠.
안 주는 거죠.
네.
근데 그래도 주는 게 어딥니까?
어.
그게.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아니 기사가, 네.
네. 그러니까 이 기사를 한번 볼까요? 그럼 이, 이게 뭐 연합뉴스 기사인데 이런 식, 이 가격이 서서히 안정세를 찾아가는 분위기다.
음.
그 일단 은마 아파트, 그 다음에 천호동 래미안 강동 팰리스, 네, 개봉동 현대 홈타운, 네, 요렇게 나왔네요.
<laughs> 네. 네. 근데 여기 한번 보실래요?
네,
제가 또 하나 말씀드려볼까요?
가격이 하락했다.
네.
가격이 내렸다.
내렸다.
상세가 꺾였다.
꺾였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자꾸만 내가 이제 이제 오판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안 사게 되는 거죠. 겁이 나니까 못 사는 거죠.
예, 예, 예.
근데 저는 그, 그 이해가 돼요. 사실 저도 이 방송 하면서 일 주택이 어, 상승 하락에 관계없이 그거 주택에 대한 스트레스를 없애기 위해서 그거와 관계없이 자유롭게 잘 살려면 일단 집 하나 장만해 놓는 게 좋다.
음, 음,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저희 엄마 아빠도 그런 얘기하고 어른들도 다 그런 얘기 해요.
아, 예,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그 얘기하고 하는데 이게 내리면
네, 네.
어, 걱정되잖아요.
걱정되죠.
예.
네,
그래도 장만하는 게 맞나요?
그렇죠.
어.
왜냐면 내가 그 집을 이 년 살다 팔 생각이 아니잖아요.
네. 계속 산다면.
예.
음.
그러니까 그런 식이면, 그러니까 그거 때문에, 그 생각 때문에
네네. 음. 네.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제 우리나라 수도권 주택시장을 본다.
네네.
지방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
상승 막 폭등 폭락을 막 반복했어요, 사실.
네.
그러면 예를 들면 폭등 백, 폭락 백 하면은 진짜 이제는 내 집이라도 살지 말지 고민해야 돼요.
네.
그러면.
어. 네.
예, 왜냐면 내가 물려가지고 이, 왜냐면 부동산 텀이 기니까.
네네.
근데 백, 오십, 플러스 백, 마이너스 오십, 플러스 백, 마이너스 오십, 플러스 백, 마이너스 오십.
네. 네. 어.
근데 이 시간이 예를 들어 이십 년이다.
네.
그러면 백에서 오십, 또 백 오르고 오십 빠지고. 그럼 처음 대비해서 올라가잖아요.
네네네. 음.
백오십만큼.
그죠, 그죠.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그 기간 동안 계속해서 주택 마련 안 한다.
음. 네.
그럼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거주 안정이 안 돼요. 일단 나가라면 나가야 되고, 이사 가라면 이사 가야 되고, 그리고 내가 실제로 십오 년이 지났을 때 그 주택가격 상승만큼의 지-, 비용을 더 지불해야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게 되잖아요.
어. 그죠. 네네. 음. 네. 어. 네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저는 내 집 마련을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이, 이거에 대한 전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저, 오랫동안 살 수 있는 집, 혹은 내가 이 집을 오랫동안 보유할 수 있는 집을 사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범위를 아파트로 정하는 거예요, 제가.
네. 음. 어. 네. 아.
예, 그 주택의 상품 유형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네네. 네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이 있으면 물론 떨어질 수 있어요.
음.
떨어질 수 있고, 실제로 제가 예를 들어서 저한테 뭐 가끔 투자 물어보시는 분들 전화도 몇 번 왔었잖아요.
네네.
제가 항상 얘기하죠.
예.
그러니까 지금 수도권 주택시장을 투자, 저 개인적, 어, 투자자마다 성향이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비싼 거 사지 않는다는 주의이기 때문에 투자로 저는 수도권 주택시장을 투자로 보진 않아요.
음. 네. 네. 어.
근데 내 집 마련은 다른 얘기다. 왜?
아, 네네.
뭐 십 년, 이십 년 끌고 가야 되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염두에 두시고 의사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과정이 디테일해야 되잖아요.
음. 네. 네네.
그 디테일할 때 생-, 신경 써야 되는 요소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출금리 원리금 부담, 그리고 여-, 이제는 주택 가격에 따라서 보유세가 어느 정도 될지 그거까지도 염두에 두시면 여러분들이 의사결정하실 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어. 네. 어. 알겠습니다.
네.
하여튼 일 주택에 대해서 일 주택을 가지는 순간 어, 부동산에 대한 부담감은 좀 덜어내도 된다.
그렇죠. 네.
그런 것만 해도 집 하나 장만하고 나한테 투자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그러니까 사실 많이 오르긴 많이 올랐죠.
음. 네.
많이 오르긴 많이 올랐는데 이거를 내가 그렇기 때문에 토해내지 않을 정도의 집을 사가지고 오랫동안 끌고 가면서 아까 사임당이 얘기하신 것처럼 내가 할 수 있는 내 본업에 더 내 생산성을 더 올리는 데 집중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재테크를 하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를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거죠.
음. 음. 네. 음. 음. 네. 어. 음.